성공한 사람들은 어느 순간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맞이하며 원하는 곳에 다다르게 되었다. 끊임없는 생각과 도전을 통해 그 기회를 움켜쥐는 행운을 맞이했다. 부의 추월 차선의 엠제이드마코 또한 마찬가지였다. 평범해 보이지만 더 이상 내려갈 수 없을 것 같은 바닥을 박차고 올라 성공의 결정적 순간을 맞이하였다. 그의 책에서 말하는 그의 이야기는 이렇다. 람보르기니를 본 그날 이후 나는 타고난 재능 없이 백만장자가 된 젊은 부자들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했다. 단순한 백만장자들이 아니라 부유하고 화려한 삶을 누리는 부자들에 집중했다. 다음 네 가지 조건을 충족하면서 유명하지 않은 백만장자 집단이 내 연구의 대상이 되었다. 다소 사치스러운 라이프 스타일을 가졌거나 그럴 능력이 있는 사람들. 나는 중산층 옆집에서 검소하게 살아가는 백만장자 이야기에는 관심이 없었다. 비교적 젊거나 단기간에 돈을 번 사람들. 나는 일생에 사십 년 정도를 일하고 아껴 쓰는데 바쳐 백만장자가 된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었다. 나는 늙은 부자가 아니라 젊은 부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 자수성가한 사람들. 나는 빈털터리였다. 애초에 금숟가락을 물고 태어난 사람들은 내 연구 대상이 될 수 없었다. 인기가 많거나 타고난 재능이 있거나 야구선수거나 연기자거나 가수거나 연예인이기 때문에 부자가 된 사람들은 제외시켰다. 나는 특별한 기술이나 재능 없이 평범한 사람으로 시작해서 크게 성공한 사람들을 찾았다. 고등학교에서 대학을 지나 석사에 이르기까지 나는 거의 종교에 매달리듯 부자가 되는 방법을 연구했다. 잡지와 책, 그리고 신문을 읽으면서 성공한 사업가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았다. 하지만 빠르게 돈을 버는 방법을 밝히겠다는 나의 열정은 곧 실망으로 이어졌다. 나는 심야에 방송되는 홈쇼핑 광고와 쇼호스트의 좋은 먹잇감일 뿐이었다. 잘 속고 적극적인 데다가 신용카드를 쥐고 있었으니까 나는 늘 돌아다니는 무수한 정보들 믿고 주식에 투자하기도 했다. 정보의 출처는 선생님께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식의 광고를 보는 순간 소소하게 기대감이 생겼다. 광고도 부동산 관련 광고가 아니었다. 그럴듯해 보였지만 어떤 것도 내게 돈을 안겨주지 못했다. 나는 대학을 졸업하자 마자 젊은 부자가 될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얼마나 많은 장애물과 우회로 그리고 실수들이 내 길을 가로막을지 미처 알지 못했다. 장애물과 우회로 그리고 우울증.
졸업 후 몇 년간 내 인생은 기대에 한참 못 미쳤다. 나는 이 사업 저 사업을 전전하며 어머니와 함께 살았다. 성공하는 일이 없었다. 비타민, 보석, 경영 잡지를 보고 구입한 마케팅 사업 등등 매달 새로운 사업에 손을 댔다. 실패와 함께 빚도 늘어가기만 했다. 시간은 점점 흘렀고 돈은 벌기 위해 구시대적인 집안일을 하면서 내 자존심은 구겨져 갔다. 중국 음식점 종업원, 막노동, 피자 배달, 꽃 배달, 배차 관리, 리무진 운전, 신문 배달, 지하철 샌드위치 가게 판매원 등 안 한 일이 없을 정도였다. 쥐꼬리만 한 돈과 거지 같은 일보다 더 끔찍했던 것은 바로 시간이었다. 대부분의 일은 동이 트기 전 새벽 삼 시나 사 시에 출근해야 했다. 나는 오 년의 대학 교육을 마치고 졸업까지 했지만 막노동꾼과 다름없이 살고 있었다. 반면 내 친구들은 직장에서 잘 나가고 있었다. 연봉은 매년 사 퍼센트씩 인상되었고 머스탱이나 어큐라에서 차를 뽑았으며 삼십 평형대 타운하우스를 샀다. 사회가 미리 정해놓은 인생을 살면서 만족스러운 듯했다. 내 친구들은 평범했지만 나는 그렇지 못했다. 이십육 세에 우울증이 찾아왔다. 나도 내 사업들도 자립하지 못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찾아오는 우울증이 심약해진 정신을 갉아먹었다. 비가 자주 내리고 어둡고 우울한 시카고의 날씨 때문에 나는 더욱 따뜻한 침대와 달콤한 군것질거리가 주는 안락함 속으로 숨어들었다. 내가 하는 일이 성공하는 횟수는 햇볕이 나는 날만큼이나 적었다. 다시 말해 나는 성공한 일이 거의 없었다. 고등학교를 중퇴한 사람들이나 할 법한 일들에 질린 나는 이제 그만 침대를 벗어나려고 애썼다. 그리고 매일같이 지나온 과거를 곱씹었다. 나는 실패 때문에 신체적, 정신적, 재정적으로 지칠 대로 지쳐 있었지만 그것이 내 잘못은 아니라고 믿었다. 나는 부를 향한 추월차선이의 존재를 확신했지만 그것을 실현할 방법을 모르고 있을 뿐이었다. 내가 대학교를 졸업한 첫 해에는 어머니는 내 인생에 간섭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후 줄줄이 사업에 실패하고 한심한 아르바이트로 근근히 살아가는 아들을 지켜보셔야 했다. 나는 조금 더 기다려달라고 부탁하면서 취직을 하면 몇십 년씩 걸려 모을 돈을 엄청나게 빠른 시간 안에 벌어 보이겠다고 어머니를 설득했다. 하지만 어머니는 나를 더 이상 믿지 않으셨다. 파트로 메주를 쓴다는 말을 내 말보다 더 신빙성 있다고 했을지 모른다.
어머니의 잔소리는 내 의지를 꺾곤 했다. 어머니는 한 주에 적어도 이십 번씩 이제 제발 취직해라 아들아라고 소리 질렀다. 깨달음의 순간. 어느 어둡고 추운 밤 하루 종일 리무진을 운전하고 피곤해 지쳐 돌아오는 길이었다. 신발은 눈에 파묻혀 온통 축축했다. 같았다. 두 시간 전에 먹은 아스피린은 편두통에 아무런 효과가 없었다. 한시라도 빨리 집에 가고 싶었지만 눈 폭풍 때문에 집에 가는 길이 막혀버려 그럴 수도 없었다. 일단 길가에 차를 댔다. 눈이 녹으면서 발가락부터 다리까지 추위가 엄습했다. 리무진을 공원에 세우고 나서 눈 내리는 소리뿐인 지독한 정적 속에서 나는 내가 얼마나 겨울을 싫어하는지 새삼 느꼈다. 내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내 인생은 결국 이런 거였어? 거부할 수 없는 생각이 머릿속을 꽉 채웠다. 이런 식으로 나는 하루도 더 살 수 없다는 깨달음이었다. 변화를 결심하다. 나는 혹독한 겨울밤의 깨달음을 즉시 행동으로 옮겼다. 나는 바꾸기로 결심했다. 변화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주변 환경을 변화시키기로 결심했다. 나는 새로운 장소에 정착하기로 결심했다. 어디로 가야 할지는 몰랐지만 어디든 상관없었다. 그 즉시 나는 힘이 솟는 것을 느꼈다. 변하겠다는 결심은 빠른 속도로 나의 한산한 인생을 희망과 약간의 복으로 채우기 시작했다. 내가 했던 실패들은 잊히고 새로 태어난 듯한 느낌이었다. 갑자기 막다른 길인 줄 알았던 그 길이 꿈을 향해 뻗어나가고 있었다. 단순히 몸을 움직여야 한다는 깨달음이 아니라 내 인생은 스스로가 통제하고 선택해야 한다는 깨달음 때문이었다. 예전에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몇 가지 선택사항에 대해 생각해 보았다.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간단한 질문을 던졌다. 아무 제약 없이 고를 수 있다면 내가 살고 싶은 지역은 어디지? 나는 내가 중요시하는 요소들을 고려하여 지도에서 다섯 개의 도시를 골라 표시했다. 바로 그 다음 달에 나는 이사했다. 아니, 도피했다고 말하는 편이 정확하겠다. 서행차선에서 추월차선으로 갈아타기. 나는 직업도 친구도 가족도 없이 구백 달러만 들고 피닉스에 도착했다. 내가 가진 거라곤 삼백삼십 일간 해가 쨍쨍한 날씨에 추월차선에 올라 부자가 되겠다는 불타는 의욕뿐이었다. 비록 가난했고 경비시설도 없었지만 나는 부자가 된 느낌이었다. 내 인생을 통제하는 사람은 바로 나였기 때문이다. 내가 손댄 여러 가지 사업 중 하나는 웹사이트를 구축하는 일이었다.
시카고에서 리무진 운전을 하면 시기에도 나는 한가한 시간에는 꼭 책을 읽었다. 나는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았다. 공항에서 고객을 기다리거나 고객이 술집에서 거나하게 취하는 사이에도 나는 차에 앉아서 책을 읽고 또 읽었다. 나는 재무나 인터넷 프로그래밍에서부터 부자들의 자서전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공부했다. 리무진 운전기사 일 덕분에 얻은 것이 있다면 해결이 시급하나 미처 해결되지 않은 고객의 니즈를 발견했다는 점이다. 리무진 손님 가운데 한 명이 뉴욕에 있는 리무진 회사 중 괜찮은 회사를 알고 있는지 내게 물은 적이 있다. 손님을 공항에 내려주고 나서 그 질문에 대해 곰곰이 생각했다. 만약 내가 시카고에 사는 사람인데 뉴욕에 있는 리무진이 필요하다면 어디 가서 찾아야 할까? 뉴욕에 살지 않는 사람이 뉴욕 전화번호부를 갖고 있을 리 만무했다. 그 질문 덕분에 다른 여행자들도 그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는 결론에 생각이 미쳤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웹사이트를 만들었다. 인터넷 접속에는 지리적 제한이 없으므로 이 사업을 그대로 피닉스로 이어갈 수 있었다. 하지만 내 이전 사업들과 마찬가지로 큰 돈이 되지는 않았다. 하지만 이번에는 사정이 조금 달랐다. 나는 돈도 직업도 믿는 구석도 없이 낯선 도시에 와 있었다. 이 사업에 매달려야만 했다. 나는 공격적으로 웹사이트를 홍보했다. 이메일을 보내고 고객 확보 전화를 돌리고 편지를 보냈다. 검색 엔진 최적화 기술을 배웠다. 책을 살 돈이 충분하지 않았으므로 매일같이 피닉스 도서관에 들러 인터넷 프로그래밍 언어를 공부했다. 웹사이트를 개선하고 그래픽과 저작권에 대해 공부했다. 도움이 될 만한 지식이라면 무엇이든지 습득했다. 그러던 어느 날 돌파구를 찾았다. 캔자스에 위치한 한 회사가 내 웹사이트를 극찬하며 자기네 회사의 웹사이트 디자인을 만들어 달라는 전화를 해왔다. 웹 디자인은 내 전공 분야가 아니었으므로 사백 달러의 사례금도 고맙게 받았다. 그 회사는 사례금이 거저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지만 나는 이십사 시간 안에 웹사이트를 완성해 보였다. 나는 흥분했다. 이십사 시간 만에 월세의 대부분을 마련한 것이다. 그러고 나서 공교롭게도 바로 이십사 시간 후에 뉴욕의 한 회사로부터 웹사이트를 제작해달라는 똑같은 주문을 받았다. 이번에는 육백 달러를 받았고 이틀 만에 완성해 보였다.
다음 월세도 번 것이다. 물론 큰 돈은 아니지만 빈털터리에서 시작하여 사흘 만에 천 달러를 벌고 나흘 오천 달러짜리 복권에 당첨된 듯 했다. 피닉스에서 보낸 몇 달 만에 나는 고객의 관심을 끌었고 생애 최초로 내 힘으로 생활비를 벌 수 있었다. 꽃 배달도 접시 닦기도 피자 배달도 엄마 집에 얹혀 살지도 않고 온전히 내 스스로 돈을 번 것이다. 이제 내 인생은 순풍을 타고 부자가 되는 길을 향해 나아갈 것만 같았다. 하지만 아직 빠진 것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내 수입의 대부분은 웹사이트 광고가 아니라 디자인으로부터 나오고 있었다. 즉, 나는 웹사이트 구축 작업에 시간을 들여야만 수입을 얻을 수 있지만 웹사이트 구축 의뢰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시간을 일해야 한다는 사실을 의미했을 뿐더러 일을 멈추면 수입 역시 없을 터였다. 나는 돈을 받고 내 시간은 팔고 있었다. 새로운 부의 방정식은 부를 가속화한다. 겨울에 시카고에서 친구가 찾아왔다. 친구에게 웹 디렉토리를 보여주자 서비스 이용할 수를 보고 깜짝 놀라했다. 전 세계에서 리무진 가격을 묻는 사람들이 매분마다 나의 웹사이트로 몰렸기 때문이었다. 보스턴에서 우스터로 가는 리무진 비용이 얼마인가요? 제이에프케이 공항에서 맨해튼까지 얼마죠? 받은 메일함에는 사백오십 개의 새로운 편지가 들어와 있었다. 편지함을 비우고 십 분이 지나자 또 다른 메일 서른 개로 채워졌다. 이메일이 쉬지 않고 쏟아져 들어왔다. 친구는 야, 이 이메일을 다 돈으로 좀 바꿔봐 라고 말했다. 어떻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을까? 나는 친구가 남기고 간 과제를 해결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 며칠에 걸쳐 나는 완전하지도 않지만 해결책을 고안해냈고 시도해보기로 했다. 바로 광고를 게시할 공간 대신 클릭하면 해당 웹사이트로 이동하는 리드 광고를 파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 수익 모델이 새롭고 획기적이긴 해도 고객들에게 유익하다는 믿음을 줄 만한 입증된 데이터가 없다는 것이 문제였다. 당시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이었고 내가 도입하기 전까지 리드 광고는 지금처럼 잘 알려진 것이 아니었음을 감안하길 바란다. 나는 위험을 감수하고 실행에 옮겼다. 단기적으로 내 수입을 갉아먹으리라는 예상은 적중했다. 나는 이 전략이 만약 성공한다고 해도 수익을 내기까지 몇 달이 걸리리라고 예상했다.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한 첫 달에 사백칠십삼 달러를 벌었다.
둘째 달에는 육백구십사 달러를 벌었다. 셋째 달에는 구백칠십 달러, 그 다음 달에는 천팔백삼십이 달러, 그리고 이천삼백십사 달러, 삼천칠백삼십삼 달러 성공이었다. 사업 수익, 개인 소득 그리고 자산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했지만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었다. 방문자 수가 늘수록 클레임과 피드백을 비롯해 해결해야 할 과제 역시 늘어났다. 시스템은 고객의 제안을 그대로 받아들여 개선했다. 며칠 만에 혹은 몇 시간 만에 고객의 아이디어를 시스템으로 구현해냈다. 또 나는 몇 분 안에, 늦어도 한 시간 안에 고객의 이메일에 응답하는 것으로 유명해졌다. 나도 고객들로부터 믿음을 얻는 법을 배웠고 사업은 번창해갔다. 일하는 시간은 점점 길어지고 힘겨워졌다. 사십 시간을 일한 주는 오히려 휴가에 가까웠다. 주중 평균 육십 시간씩 일했다. 주중과 주말의 경계가 없어졌고 새로 사귄 친구들이 술도 마시고 파티도 즐기며 노는 동안 나는 작은 아파트에 쭈그리고 앉아 코드를 짜고 있었다. 나는 오늘이 목요일인지 토요일인지도 몰랐다. 그래도 상관없었다. 진짜로 일에 빠져들면 일이 아니라 놀이를 하고 있다고 느끼게 된다. 나는 일이 아니라 열정에 시간을 쏟았다. 내가 만든 시스템을 사용하는 사람이 수천 명이 넘었고 그럴수록 나는 더 일에 빠져들었다. 나는 고객들이 작성한 추천글을 한데에 모으기 시작했다. 덕분에 제 사업이 십 배 성장했습니다. 이 웹사이트 덕분에 가장 큰 고객을 얻을 수 있었어요. 제 사업이 성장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이런 피드백은 돈에 맞먹는 가치가 있었다. 아직 수중에 돈이 넘쳐나지는 않았지만 나는 부자가 된 기분이었다. 부자가 되는 신기루에 속다. 이천 년에 접어들자 새로운 종류의 문의 전화가 걸려오기 시작했다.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려는 정보기술업체 몇 군데에서 회사를 팔 생각이 있는지 물어왔다. 그 해는 닷컴 열풍이 최고조에 달했었다. 기술을 팔아 떼돈을 벌었다는 닷컴 사업가에 대한 소문이 들려오지 않은 날이 하루도 없었다. 그럼 나도 회사를 팔고 싶어 있을까? 당연히 그렇다. 나는 회사를 매각하자는 전화를 세 번 받았다. 한 번은 이십오만 달러, 한 번은 오십오만 달러, 한 번은 백이십만 달러를 제시해왔다. 나는 마지막 제안을 받아들여 부자가 되었다. 아니, 거의 그런 뻔했다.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다.
당시엔 나는 백이십만 달러가 큰 돈이라고 생각했지만 결코 그렇지 않았다. 세금과 쓸데없는 스톡옵션 때문이었다. 나는 그 돈을 잘못 투자했다. 나는 부자처럼 보이고 싶어서 쉐보레 콜벳을 샀다. 나는 내가 부자가 된 것으로 착각했다. 닷컴 열풍이 잦아들 즈음 내 수중에 남은 돈은 삼십만 달러가 채 안 되었다. 정보기술의 거품이 붕괴하자 여파 때문에 적어도 내 회사를 매입한 사람들은 힘든 상황에 놓였다. 내 충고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내린 몇 가지 잘못된 결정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수익 증가를 보았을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 회사의 성장에 치명타를 입었다. 돈이 무한정 들어오기라도 할 것처럼 펑펑 써댄 결과였다. 주문 제작 방식 물병이나 로고를 박은 티셔츠 따위에 뭐하러 돈을 쓴단 말인가? 수익에 직접적인 영향도 없는데 말이다. 회사의 경영 주체는 이사회였고 결정 과정은 느렸다. 고객의 의견은 무시되었다. 회사는 위기를 빠져나올 충분한 자금을 확보하고 있었지만 내가 탄생시킨 웹사이트는 천천히 죽어가고 있었다. 몇 달 후 파산 위기에 놓인 회사는 내 웹사이트가 아직 수익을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폐쇄 여부를 표결에 붙였다. 정보기술 투자자는 씨가 말랐고 스톡옵션은 휴지 조각이 되었다. 모두들 제 살 길 찾기에 바빴다. 나의 창조물이 사람들로부터 잊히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았던 나는 내 웹사이트를 헐값에 다시 사들이겠다고 제안했다. 이십오만 달러를 제시했고 내 사비를 들였다. 제안은 받아들여졌고 내가 일 년 전에 팔았던 그 회사는 다시 내 손에 들어왔다. 이제 회사를 경영하고 수익을 내서 회사를 사느라 받은 대금을 갚아 나가야만 했다. 남은 돈은 전부 사업에 재투자했다. 회사를 다시 찾고 나니 새로운 욕심이 생겼다. 닷컴 위기를 무사히 넘기는 것뿐만 아니라 회사를 번창하게 만들자는 욕심. 돈이 열리는 나무의 탄생. 회사를 넘겨받은 후 열여덟 개월 동안 나는 서비스를 한 차원 업그레이드 시킨 데 힘을 쏟았다. 나는 계속해서 웹사이트를 개선해 나갔다. 새로운 기술을 접목시키고 고객의 소리에 귀 기울였다. 자동화와 프로세스 개선에 열정을 쏟아부었다. 프로세스와 시스템을 간소화하는 과정에서 어떤 변화가 느리게 또 꾸준하게 생겨났다. 나는 점점 더 적은 시간을 일에 투자했다. 어느 순간 하루에 십 시간이 아니라 일 시간만 일하고 있었다.
그래도 돈은 들어왔다. 하루는 라스베이거스로 날아가 흥청망청 도박을 즐겼지만 그래도 돈은 들어왔다. 한 번은 나흘간 앓아 누웠지만 그래도 돈은 들어왔다. 한 달을 주식을 사고 파는데 보냈지만 그래도 돈은 들어왔다. 바로 그때 나는 내가 이루고 있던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다. 그것이 바로 추월차선이었다. 나는 스스로 살아있는 돈이 열리는 나무가 된 것이다. 나는 하루 이십사 시간 주 칠 일 동안 돈을 벌어들이는 무성한 돈 나무일 뿐만 아니라 내 인생을 돈과 맞바꿀 필요도 없었다. 단지 한 달에 몇 시간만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는 것으로 충분했으며 그 일이라면 얼마든지 환영이었다. 지속적으로 관심을 주지 않아도 돈 나무는 성장하고 열매를 맺었으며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었다. 회사는 내가 되찾은 이후로 일약 성공세를 탔다. 어떤 달에는 이십만 달러가 넘는 수익을 냈다. 매출이 아니라 수익 말이다. 성과가 좋지 않은 달에는 십만 달러 정도였다. 나는 보통 사람들의 연봉에 해당하는 돈을 이 주 안에 벌었다. 돈은 쏟아져 들어왔고 나는 사람들의 레이더 망에 걸리지 않도록 낮게 날아다니며 유명세를 피했다. 한 달에 이십만 달러를 번다면 인생이 어떻게 바뀔 것 같은가? 어떤 차를 탈 것인가? 어떤 집에 살 것인가? 어떤 휴가를 떠날 것인가? 자녀를 어떤 학교에 보낼 것인가? 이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다면 당신은 바로 백만장자의 지위를 누리게 된다. 나는 삼십삼 세에 수백만 장자가 되었다. 나의 첫 번째 람보르기니를 뽑던 날, 십 대에 내가 품었던 꿈은 실현되었다. 과거에 그 남자에게 주저하며 던졌던 질문은 이제는 거의 매주 내가 받고 있다. 그리고 과거에 내가 그랬듯이 듣고 싶었던 바로 그 답을 줄 수 있다. 이천칠 년 나는 회사를 다시 매각하기로 결정했다. 은퇴하고 내가 꿈꿔온 가장 자유분방한 꿈, 그러니까 책이나 영화 시나리오를 쓰는 일에 대해 생각해 볼 때였다. 이번에는 삼백삼십만 달러에서 칠백구십만 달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안이 들어왔다. 이미 짧은 기간에 수백만 달러를 계속해서 벌어들이고 난 후였다. 나는 현금으로만 지불하겠다는 제안을 수락했고 내 인생은 또다시 추월차선에 들여섰다. 단 십 분이 걸렸을 뿐이다. 수백만 달러에 이르는 회사의 엄청난 수표를 현금으로 바꿔 손에 쥐는데 걸린 시간. 바로 그 십 분이었다.